오늘은 아일랜드 식탁을 만들 건데요. 먼저 하드보드지에다가 이렇게 도안을 그려주세요. 제가 그린 도안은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칼과 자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다 잘라줬고요. 안쪽에 적힌 글씨를 지우개로 지워줄게요. 이제 목공풀을 이용해서 서랍 먼저 붙여줍니다. 이렇게 다 붙여줬고요. 이제 본체를 붙여줄 텐데요. 밑면과 뒷면을 먼저 붙여주신 다음에 한쪽 옆면을 붙여주세요. 그 다음 칸막이를 붙여주시고요. 이제 옆쪽으로 진행을 해가면서 하나하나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윗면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붙여줬고요. 서랍을 보시면 이렇게 1mm 정도 공간이 있게 만들어줬어요. 여기 부분은 서랍의 사이즈를 뺀 길이로 이렇게 옆쪽에 붙여줬고요. 이제 상판을 만들어 줄 건데 아이스크림 막대를 준비해 주시고요. 펜치를 이용해서 끝에 둥근 부분을 잘라내 줍니다. 이렇게 잘라줬고요. 이제 끝부분의 거친 부분을 사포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다듬어 줄게요. 저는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나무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줬어요. 이제 바닥에 자 같은 거를 고정을 해 놓으시고요. 목공풀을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막대를 붙여줍니다.
목공풀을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목공풀이 튀어나왔을 때는 휴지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마를 때까지 고정해줍니다. 이제 다 말랐으면은 끝부분을 사포로 평평하게 다듬어 주세요. 저는 이렇게 스테인을 발라줬는데요. 스테인이 없으신 분들은 아크릴 물감에 물을 조금 많이 섞으셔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흰색 페인트에다가 노란색 아크릴 물감을 살짝 섞은 건데요. 이걸로 안쪽부터 발라줍니다. 바깥면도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바르실 때는 꼭 붓을 한쪽 방향으로만 발라주시는 게 예쁘게 발립니다. 서랍도 마찬가지로 안쪽부터 시작해서 발라줄게요. 이거는 제가 싱크대 만들 때 만들어 놨던 손잡이인데요. 은색 아크릴 물감을 살짝 발라서 조금 금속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줬어요. 이거를 에폭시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이제 본체 윗면에다가 목공풀을 골고루 바르셔서요. 상판과 붙여줍니다. 이렇게 꾹 눌러서 마를 때까지 단단하게 고정해주세요. 이제 파스텔 검정색과 갈색, 노란색 이렇게 이용해서 빈티지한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뒤쪽에도 자연스럽게 발라주시고요. 손잡이 밑에 부분은 이렇게 붓을 이용해서 발라줍니다. 저는 완성을 하고 보니까 상판 컬러가 마음에 좀 안 들어서 스테인에다가 검정색 아크릴 물감을 섞어서 다시 발라줬고요. 이렇게 고운 사포를 이용해서 조금 사용한 듯한 느낌을 줬어요. 이렇게 해서 아일랜드 식탁 만들기는 완성입니다.